그 배추 씨앗을 고르는 방법, 그것도 노하우가 있다고 하셨는데 한번 알려주시죠.
네.
그 노하우 한번 풀어주시죠. 일단 우산 좀 치울게요.
아, 아, 비가 더 내려와, 일로 더 내려오면 되잖아. 저 더 내려, 좀 더 내려오면 괜찮아.
어, 아니요, 아니요. 요, 이쪽이 그래도 조명이 좀 얼굴이 잘 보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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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씨앗은 그 농민마다 다 이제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개개인이, 어, 저 같은 경우를 말하면 여름에 좀 아무래도 좀 더우니까 그 여름에 좀 강한 씨앗, 여름에 더위에도 그런 게 이제 우선적으로 보고요.
네.
그리고 우리가 그 또 품종이 맛에 또 대한 품종도 많으니까 또 맛에 대해서 좀 뭐 그 껍질이 얇다든가 이런 걸로 해서 제가 선택을 해요.
음.
그래서 아마 좀 제가 뭐 수십 년 동안 해왔지만 그 씨를 설-, 선택했을 때 지금까지도 할 수 있는 게, 어, 그만큼 쉬워서 좋았었던 게 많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하여튼 여름에 강한 씨, 그걸, 예, 여름, 예.
여름에 강한 씨, 여름에 심으니까. 그럼,
고냉지는 어차피 여름에 강한 씨가 최고 좋다라고 생각해요. 예.
음. 이, 근데 이 쌈배추, 이 배추의 씨앗이 한 가지, 한 가지예요?
네. 네. 아니에요.
몇 가지 정도?
수십 가지. 수십 가지.
그 중에서 여름에 강한 씨를 어떻게 알아요?
아, 제가 이제 오랫동안 심어왔던 뭐 여러 회사, 회사도 많거든요. 씨앗이 나오는 회사, 종묘사.
아,
어, 많아요. 수십 개 회사가 나와요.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알아요?
씨앗 종묘도.
그 어떤 회사가 어디서, 어, 뭐, 강한,
이제 시교라 그래서, 어, 질문 잘 하셨는데, 시교라 그래서 이제 그 회사에서도 이제 시험 재배를 해요. 그러니까 후자, 후에 심을 걸 미리미리 몇 년 전부터 해서 시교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걸 심어서 몇 번 이렇게 선택을, 선택을 해봐야 돼요. 여름에 강한 씨앗인지를 그걸 먼저 보기 위해서 이제 시교란 걸 하고 그에 거쳐서 이제 심는 거죠. 예.
그러면 그런 씨앗을 고르는 눈을, 어, 좋은 씨앗을 고르는 눈을 기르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것들을 알아야 될까요?
일단 심어서 그 자기 만족도를 찾아야 되겠죠.
심어가지고 이게 여름에 비에 강한 건지 뭐 가뭄에 강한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나름대로 이제 시교를 여러 번 해서 거기서 이제 그 뭐야 뭐라고 해야 되나? 그, 그, 거기서 좀 터득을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아, 본인이 심어봐야 된다, 일단.
나, 그렇죠.
그럼 실패도 많이 겪어보긴 해야겠네요.
수도 없는 실패를 봐야죠. 그래야 진정한 것도 찾는 거죠.
어, 그러면 대표님, 대표님도 실패를,
아, 예, 많이 했죠.
아, 그러면 지금 이 배추,
예, 이 지금 씨가 충광이에요, 이게. 이 씨를 선택하기까지의 그 수십 년에 대한 어떤 그런 경험이 있었죠. 예.
아, 그러면은, 아, 실패를, 그럼 몇 번의 씨앗을 거쳐서 이 씨앗을 만난 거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와, 그냥 한 번에 또 그게 되는 게 아니구나.
아, 씨앗이 엄청 중요하죠. 진짜 중요한 거예요. 밭도 중요하지만 씨앗이 진짜 중요한 거죠.
네. 그러면은 이게 여름마다 이제 여름에 심고 또 이제 한 사 개월, 한 백 일 정도 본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럼 백, 예.
구십에서 백 일, 예.
그 정도를 이제 심어서 키우고 재배하기까지 백 일 정도 걸리는데
네, 그렇죠.
심어서 씨앗을 심어서 재배하고 이 과정을 다 겪어봐야 얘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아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당연하죠.
그러면 안 좋은 걸 알려면 한 해를 버려야 되네요.
몇 해를 버려야죠.
와.
한, 한 해가 예를 들어서 날씨가 더운 날씨가 있었다. 뭐 예를 들어 비가 오는 우기가 많았다.
아.
이러면 그해에서 또 씨가 또 틀려요. 우기에 강한 씨가 있고 또 가뭄에 강한 씨가 있, 있어요.
그렇겠네.
또 더위에 강한 씨가 있고 그런 걸 어, 미리 좀 캐치를 해야죠. 그러니까 몇, 몇 년을 동안 이제 해서, 그리고 뭐 미리 좀 내다 보면 또 예를 들어 뭐 내년 같은 경우는 농사가 예를 들어서 뭐 가물 건지에 대해서도 한번 좀 생각해서 거기서 이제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쵸. 이게 또 비가 많이 올 때도 있고 가뭄이 올 때도 있고 그러니까 또 그거기, 거기에 따라 다르겠네요.
예. 그렇죠. 예. 네네.
아. 실패를 겪어봐야 알 수 있.
예. 비로소 이제 진정하게 좋은 걸 찾죠.
아, 이 노하우가 하, 아, 이게 막 내가 바로 알고 싶다고 해서 알 수 있는 건 아니다.
아, 절대 아닙니다. 예.
야, 쉽지 않네요, 진짜.
예, 쉽지 않아요. 예.
이게 막 바로 알려주고 싶어도 알려줄 수도 없고.
예.
와.
예.
그, 이게 몇 년을, 몇 년을 걸려야만 알 수 있는 꿀팁, 꿀팁도 아니지, 이.
그렇죠.
야.
저는 처음 알았어요. 이 같은 종류라도 회사가 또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고, 음. 씨앗도 저는 똑같은 모종이니까 다 이제 한 곳에서 얻어서 이렇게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또
아니요. 씨는 일본에서도 엄청 강해요. 일본에서도 종자가, 종묘가 엄청 많이 나와요. 예.
대표님은 어, 어느, 어느 나라에서?
지금 이건 이제 한국에서 그 개발했는 씨고요. 예.
아,
보편적으로 이제 한국 걸 많이 이용을 하려고 그러죠. 이제 똑같은 조건이면. 그 일본 거는 더 비싸요. 가격이 엄청 비싸요. 똑같은 거의 비슷한 종자인데도 일본 씨들은 진짜 비싸요.
왜요?
모르겠어요. 그 회사 어떤 노, 저, 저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비싸요. 네.
굳이 그러면 뭐,
네. 그러니까 잘 선택해야 돼, 씨를. 가격도 싸면서. 맞죠? 또 꿀팁이죠? 가격이 일단 싸야 되잖아요. 가격도 싸야 되고, 이제 많은 걸 하다 보니까 종묘 씨앗이 엄청 비싸요. 하나에 보통 삼 원 정도 돼요. 삼 원. 씨앗 하나가.
어,
예.
삼원이라고 하면 엄청 커 보이진 않는데 또 많은,
양, 많은 양을 심어야 되니까 씨가 차지하는 비용이 거의 그 우리 농, 농사에 어, 한 십 퍼센트 차지해요. 씨앗이. 엄청 무시 못해요. 씨앗값이 비싸요.
와,
왜냐면 개수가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새로운 걸 아시죠?
그, 또 대표님이 이 키운 이 배추에 똑같은 씨앗을 다른 사람이 갖다 심으면 똑같이 날까요?
네. 네. 아마 의문점이 있는데 똑같지는 않을 거라 생각해요. 제 생각은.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과연 이렇게 똑같이 키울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전혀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 진짜.
그 씨앗을 똑같이 남한테 주면 똑같이 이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쉽진 않을 거예요.
아마 저도 똑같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아, 진짜.
<laughs> 이게 쉽지 않거든요.
네, 맞아요.
자, 그러면